동토가 조금 나인 신도야. 갑자기 희귀병으로 된 거야. 삼 개월을 받은 거야. 지금 당장 살린다는 소리는 안 나온다. 오 일의 기도의 시간을 좀 줘라. 일 년 이 개월은 더 살 수 있다라고 하신다. 그 이후부터 명이 안 보인다. 이사를 하고 가서 자기 방에서 제대로 못 잤대. 그렇게 지내다가 좋은 기억으로 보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진짜 일 년 사 개월 살다가 별이 됐어요. 이제 연락을 받고 와, 내가 삼 일 동안은 손님을 못 보겠더라고. 아직까지도 기도를 해주고 있어. 네, 안녕하십니까.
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저희가 선생님이 또 지금까지 엄청나게 많은 또 손님들을 또 뵀을 거고 많은 또 신도분들도 또 가지고 계시잖아요, 선생님.
네. 네.
그럼 선생님 정말 지금 이 업을 또 걸어오시면서 여러 손님을 봤겠지만 기억에서 잊을 수 없는 손님이 분명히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선생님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지 않는 손님 혹시 있으실까요?
네. 음. 뭐, 많죠. 또 항상 기억에서 잊지 않으려고 애쓰는 지금 중이고, 정말 우리도 이제 이런 일을 하다 보면 정말 잘 되게 만들어서 잊지 못할 기억에 남는 신도들, 또 아픈 신도들, 여러 가지 기억에 남는 분들이 참 많지. 나도 무당이지만 사람이기 때문에 그 중에서 가끔 가끔 생각하면 눈물이 나고, 그곳에서 잘 지내지 라고 이제 나만의, 어, 눈물 날 것 같다. 나만의 무언의 기도를 그냥 드려줘. 그 신도의 어떤 사연이기도 하고 아픈 기억이기도 하고 또 어떤 면에선 좀 안타까웠던 이런 기억이 내 머릿속에 항상 있는 신도가 있어. 그 아이의 얘기를 조금 오늘 하면, 그 아이는 처음부터 저를 만난 게 아니었어.
음,
그런 게 있거든요. 복이 들어오기 전에 항상 화가 들어온다고.
음,
우리가 또 이사를 가고 우리가 동토가 나고 또 대장군 삼살방위가 있어서 그쪽으로는 가지 마라.
음,
현관이 어디로 조금 낫냐. 그리고 이제 우리가 집을 짓다 보면 그 터를 다지는 데 있어서 동토가 조금 나인 신도야. 그 신도는 위암인데 아이가 어려요. 우리가 초년성주라 그러죠. 그 아이가 정말 성인으로 될 수 있는 그 운에 기쁨을 맞이한 거지.
음,
열심히 살아서 열심히 모아서 가족끼리 지낼 수 있는 터전을 만들어버린 거야. 바위를 캐고 또 자르지 말아야 될 나무를 자르고 집을 져버렸던 거야. 거기에서 대문이 북쪽으로 나면 안 되고 또 이 사람들과 운기에서 서쪽으로 나면 안 되는데, 제가 봤을 땐 그분들이 아마 북쪽으로 나면 안 되는데 대문이 북쪽으로 나 있었던 거야. 그러니까 없던 대문을 입구를 만들어버린 거야. 이쪽으로 들어오는 게 편하니까. 그래 놓고 멀쩡하던 아이가 갑자기 희귀병으로 된 거야. 위암이라고 설명하기도 뭐하고 이게 위쪽이긴 한데, 그래서 임상도 해보고 여기도 점을 보고 저기도 점을 보고 아이 살리는데 솔직히 안 해본 게 없었을 거 아니야.
음,
음, 근데 이제 내가 왜 기억이 남냐 하면 이 아이는 살지 못해.
음,
우리가 의사는 아니지만 이 병원과 맞는다, 저 병원과 맞는다. 조금만 더 한 일 년 전이든 이 년 전이든 만났더라면 너무너무 좋았을 텐데 그걸 우리 같은 선생님들도 좀 엇나가게 얘기를 해주신 거야. 그래서 그 때를 또 놓쳐버린 거야. 그 아이가 이 목이 맨다. 그 엄마한테 이 선생님한테 가보라고. 이 선생님한테 가서 나 일 년만 더 살게 해달라고. 그래서 그 엄마가 나한테 점을 보러 오셨어. 응. 근데 그 말에 진짜로 내가 봤는데 못 살아. 그리고 이미 병원에서는 삼 개월을 받은 거야. 그냥 같이 울었어. 살려주겠다 말을 해야 되는데 엄마 미안해요. 엄마 무슨 방법이라도 써서 이 아이 살릴 수 있습니다. 말을 해주고 싶은데 아무리 신령님께 여쭤봐도 그 말이 안 떨어지는 거야. 왜 이제 왔냐고 말을 하면 뭐해. 그잖아. 따님이 내가 살든 죽든 그냥 이 선생님이 나를 위해서 살아있을 때 제를 지내줬으면 좋겠고 나 죽은 다음에 제를 지내줬으면 좋겠다고 찍었대. 근데 내가 턱 한마디가 삼 개월보단 더 잘 산다. 그러니까 다른 데서도 또 봤는데 항암을 다 하고 육 개월 살면 그때 오라들 그랬대. 그러니까 어떤 답이 없었던 거야. 그래서 엄마 내가 신령님한테 여쭤보니 지금 당장 살린다는 소리는 안 나온다. 나한테 삼 일에 오 일의 기도의 시간을 좀 줘라.
음.
그래서 삼 일 동안 오 일 동안 기도해보고 나서 이제 신령님 답을 얻었을 거 아니야? 이 아이는 딱 일 년 이 개월은 더 살 수 있다라고 하신다. 그 이후부터 명이 안 보인다. 그래도 엄마가 기도를 올리시고 치료떡이라도 있든 힘을 내든 용기가 돼서 너무 두렵지 않고, 왜냐면 그때는 거의 아이가 먹지도 못하는 거의 최악이었어.
음.
그러다 보니 신령님께 주신 명이 이 정도다. 그러니 그 따님한테는 이 명을 얘기하지 말고 용기를 주되 조금 더 살 수 있다라고 희망을 좀 줘보시고 엄마가 그래도 우리가 하는 기도를 올려보시겠냐 해보자. 이사를 하고 가서 자기 방에서 제대로 못 잤대. 그러면 그렇게 지내다가 좋은 기억으로 우리가 좀 보내는 게 어떻겠냐 해서 시작을 해서 진짜 일 년 사 개월 살다가 별이 됐어요. 이제 연락을 받고 와, 내가 삼 일 동안은 손님을 못 보겠더라고. 신의 대답을 응답을 들었지만 어 내가 조금 더 못 살렸나? 막 이런 생각도 들고 다른 신도들 좀 내려놓고 더 살려달라고 기도를 더 많이 하고 다녔었으면 이 아이가 한 달이라도 더 살지 않았을까? 아이가 너무 죽음에 대한 공포는 그래도 내리고 그래도 엄마랑 마지막에 화해를 하고 선생님 말씀대로 엄마 엄마 옆으로 다시 오고 좋은 데 갈 거니 엄마 이제 나 슬퍼하지 말으라고 하고 그러고 꽃다운 나이에 이 어쨌든 마감을 했던 기억이, 선생님 너무 잘 됐어요 해서 감사합니다를 얘기를 들으면 너무 기쁜데, 그래도 그 엄마가 선생님 감사했습니다. 선생님 덕으로 우리 아이가 이만큼 더 살 수 있었고, 선생님 덕으로 우리 아이한테 조금 더 좋은 걸 먹고 조금 더 좋은 시간을 마무리할 수 있는 시간을 주셔서 그냥 신에게 감사합니다 하고 우리 아이 좋은 곳으로 보내주세요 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좀 극락왕생 시킨다 그러지?
음.
그렇게 해서 길 밝혀서 보낸, 그래서 좋은 곳으로, 어, 어떻게 보면 종교를 떠나서 아이가 천사가 됐을 것 같아.
음.
왜냐면 엄마랑도 화해를 했고, 그리고 자기가 죽음에 대한 두려움에 극복을 좀 한 아이야.
음.
제가 기도 다니면서 초 올리고 기도 올리고 여기 와서 이제 동영상도 찍어서 걱정 말으라고 희망의 메시지도 엄마를 통해서 보여주라고 하고 그런 거를 했던 거를 막 생각하면, 우리도 이제 사진 핸드폰에 있잖아, 동영상 찍고 지워야 되거든 우리도. 근데 못 지우고 아직까지도 내가 간직을 하고 있어. 그리고 음, 엄마 옆에 항상 있을 거고 좋은 데 갔을 거고, 그러니 엄마 본연으로 가셔라고 그 감사했습니다 이 소리를 듣는데 어 내가 정말 많이 무너졌어.
음.
정말 내가 신이었으면 좋았겠다. 처음으로 내가 무당인 인간인 내가 좀 한탄스럽더라고. 그곳에는 아프지 말고 어, 나도 만났던 인연이 고맙다고.
음.
그냥 나도 마지막을 나한테 와줘서 어떻게 보면 내가 당첨된 거잖아.
음.
어, 그래서 나라는 인연을 맺어줘서 너무너무 고맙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그 아이는 좀 어, 내가 많이 기억이 좀 정말 많이 남아서 아직까지도 기도를 해주고 있어. 미안해요. 그런 기억이 있지.
아.
어. <laughs> 어.
저는 오늘 선생님한테 이런 정말 기억에 남는 손님 어떤 손님이 있었습니까? 라는 질문을 드렸을 때 어떤 분이 이렇게 와 찾아와서 힘들었는데 되게 대박이 났습니다. 이런 이야기를 해주실 줄 알았는데 또 예상치 못한 이런 또 이야기를 들려주셨네요, 선생님.
우리들이 기억에 남는다는 건 마음이 아프면 마음에서 기억하는 게 머리거든.
음.
마음이 아팠기 때문에 기억이 나는 거야.
음.
근데 잘 된 건 마음이 아프지 않아.
음.
그냥 기쁠 뿐이야. 내 머릿속에 제일 기억에 남는.
음.
왜냐면 안 좋은 얘기잖아.
네.
좋은 얘기해야 손님들도 어, 나 찾아올 거 아니야.
음.
근데 그렇지 않아. 마음에서 움직이는 기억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우리들한테는 아프지만 엄마랑도 좋은 추억, 좋은 만남, 예민해서 짜증내고 말 한마디 못 걸게 했고 그랬는데 마지막을 시간을 보낼 수 있었지 않았나, 용기로.
음. 음.
그래서 이런 사례를 오늘 또 이렇게 주제를 좀 다뤄봤어.
알겠습니다. 그래서 오늘 또 이런 힘든 이야기 또 꺼내주셔서 감사합니다, 선생님.
네, 고맙습니다.